빈칸 문제들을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해요. 가장 큰 이유는 뭘 해야 할지 몰라서예요. 빈칸 문제 딱 봤을 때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읽다가 몰라 이렇게 찍고 넘어가요. 사실 빈칸 문제를 푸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은 저 빈칸을 무조건 맞춰야 돼요. 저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할지 무조건 파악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걸 머릿속에 담고 지문을 읽으면 생각보다 쉽게 풀릴 때가 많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선생님이 빈칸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이렇게 얘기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은 빈칸 문제가 딱 나왔을 때 지문 전체를 읽는 게 아닙니다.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을 읽으세요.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을 먼저 읽어서 뭘 먼저 찾아야 되냐면 빈칸의 의미. 빈칸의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지문을 딱 봤을 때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을 먼저 읽으세요. 다 읽지 말고. 그래서 빈칸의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이 빈칸의 의미를 파악하는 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읽는 목적, 지문을 읽는 목적을 정립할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자, 보세요. 이 문제를 가지고 선생님이 무슨, 어떻게 푸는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This study, 이 연구는 demonstrate, 설명했습니다. that절을요. Unexpected events, 예상치 못한 사건이 빈칸한대요. 아, 그러면 이 지문에서 이 지문에서 빈칸의 의미는 뭐야? 예상치 못한 사건이 뭘 하는데? 예상치 못한 사건이 뭘 하는데? 이게 중요한 거야. 빈칸에 들어갈 것은 예상치 못한 사건이 뭐뭐를 합니다라 그랬어. 연구 설명하기 이렇대. 연구의 결과인 건데 연구의 결과가 예상치 못한 사건이 빈칸합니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찾아야 할 건 뭐냐면 예상치 못한 사건이 뭘 한다는 얘기야. 이걸 머릿속에 담고 그거를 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문을 읽을 때 예상치 못한 사건이 뭘 하고 있을까? 예상치 못한 사건이 어떻게 어떤 영향을 줬을까? 이거를 머릿속에 담고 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네, 읽어볼게요. 잘 봐. 자, unexpected events typically lead us to think in more complex ways. 자, 예상치 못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더 복잡한 방법으로 생각하게끔 이끈대요. Subject. Subject는 연, 여기서는 실험 얘기니까 여기서의 subject는 피실험자의 의미겠죠? 실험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실험을 주도하고 계획한 사람들은 리서처가 되겠죠. 실험을 받는 사람은 피실험자, subject라 그러는 거예요. 자, subjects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의 피실험자들이 read, 읽었어요. About a student who had done either well or poor in high school and then learned about the student college grade. 자, 이걸 read가 read겠네요. 얘가 얘가 지금 동사 여기 병렬이죠. 그러니까 피실험자들은요.
고등학교 때 잘했거나 못했던 친구들에 대해 읽었고요. 그리고 그들의 대학 점수에 대해서 공부했대요. For some subjects, 몇몇의 피실험자 애들은요, 그들의 기대가 확고했다는 얘기야. 자, 우리가 지금 예상치 못한 사건이라고 지금 나왔는데 실험에서 기대했다는 친구가 나왔어. 기억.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good students in high school received good grades in college. 이랬어요. 자, 지금 두 가지 실험에서 지금 두 가지의 두 가지로 무리를 나눈 거예요. 두 가지 무리를 나눈 건데 하나는 고등학교 때도 잘했어. 그리고 대학교 때도 잘한다고 기대된 거예요. 이해돼? 예. 자, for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their expectation were violated. 파괴됐대요. 고등학교 때 예를 들어 나오는 거죠. 고등학교 때는 못했대요. 그러면 당연히 대학교 때 잘한다고 기대가 돼, 안 돼? 기대가 안 되죠. 그치? 여기는 기대가 있는 거고 기대가 없는 거야. 지금 두 가지 부류로 나누는 거예요. Subject then retold the story into tape recorder as if they were relaying it into a friend. 그렇게 될까지 어, 다시 들었대요. Subjects who learned of the unexpected outcome considered many more causal attributions. 자, 다시 해석해볼까? 예상치 못한 결과에 대해서 배웠던 피실험자 애들은 조금 더 causal attribution, attribute to가 뭐뭐에 덕을 봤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causal attribution은 약간 인과적인 어떤 그런 뭔가 덕, 그러니까 인, 인과관계의 어떤 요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더 고려했다는 얘기예요. Much better than 누구보다 어, 뭐 확고했던 사람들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두 가지 부류가 있었는데 이 얘네들 예상치 못한 그 얘네들 얘네들이 더 어땠던 얘기야? causal attribution을 더 잘했대. 잘했대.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돼? 예상치 못한 사건이 어떤 영향을 줬는지를 찾아야 돼. 근데 여기 근데 이 빈칸 위에 지문에서 나왔던 것은 실험의 이야기인데 두 가지 부류가 있었는데 기대가 안 했던 친구들이 훨씬 더 causal attribution을 잘 찾았다는 얘기예요. 결론 뭘까? 득이랬던 얘기지. 일단 플러스 요인이라는 얘기야. 그리고 인과관계 뭐 이런 거니까 어떠한 거를 잘 설명해내고 어떠한 것을 잘 어떠한 역학관계를 잘 조사해낼 수 있었다. 이 정도 답변이 들어가면 맞을 것 같아요. 이 생각을 갖고 보기를 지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적절한 빈칸을 찾는 거죠. 일 번 are of no value or benefit. 가치가 없대요. 아니에요. 좋대요. <laughs> 일 번 아니에요. 이 번 lead to schedule disruption. 스케줄의 파괴. 어떤 시간 개념에 관련된 얘기 나오지도 않았어요. 이 번도 아니에요. Show everywhere in our lives. 우리의 삶에서 모든 순간에 볼 수 있다. ubiquitous 이런 거 안 나왔어요. 사 번 make new possibilities impossible. 가능한 거를 다 불가능하게 만든대요. 마이너스 아니에요. 정답 오 번이죠. Increase our search for explanation. 설명에 대한 우리의 어떤 연구를 더 증가시킬 수 있다.
오 번이에요. 어렵지 않죠? 빈칸 문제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문제를 어떻게 이 순서대로 이 순서대로 풀어나가야 되는지 정립돼 있다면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아요. 물론 빈칸 문제로 나오는 지문들 수준 자체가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뭐 이상한 수학 지문들, 과학 지문들이 나올 때가 있기는 해요. 그거는 뭐 선생님도 부정할 수 없겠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빈칸 문제 푸는 데는 방법과 규칙이 있고요. 어렵게 나오든 쉽게 나오든 지문의 수준이 그 방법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남은 구십 일, 백 일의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어떻게 빈칸을 풀어야 될지 정립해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지문이 나올지는 몰라요. 물론 선생님이 파이널 강의 때 연계교재 관련해서 정리를 쭉쭉쭉쭉 해주기는 하겠지만 그 지문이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요. 요즘에는 간접 연계의 어, 그 빈도가 훨씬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문을 예측한다라기보단 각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고민하고 여러분들의 그 공부 방법을 정립하는 게 훨씬 중요하고요. 빈칸 문제의 경우는 이렇다라는 겁니다. 선생님과 함께 한다면 나머지 유형들도 다 마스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래서 해석만 된다면, 해석만 된다면 어떠한 내용의 지문이 나오더라도 그 유형은 이렇게 풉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립이 돼서 쉽게 쉽게 모든 지문들을 풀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더 많은 친구들이 좋은 성적을 받아서, 영어는 절대평가잖아요. 많은 친구들이 좋은 성적 받아서 여러분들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파이팅이고요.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국 잘 이겨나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